스피닝릴 추천 베스트 쓰리 최대 오십칠 퍼센트 할인. Rooblinos 알와이 스피닝 낚시 릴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초경량 디자인 덕분에 장시간 낚시에도 손목 부담이 덜하고 최대 드래그 십오 킬로그램으로 강한 물고기와의 싸움에서도 안정적이에요. 오 점 이 일의 기어비는 빠른 회전력을 제공해주어 서핑 캐스팅이나 바닷물 지깅에도 적합하답니다. 가짜 미끼와 함께 사용할 때 더욱 효과적이라는 후기들이 많았어요. 전체적으로 성능과 내구성이 뛰어난 이 릴은 낚시 애호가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 KastKing의 메가트론 스피닝 낚시 릴은 바다 낚시를 즐기는 분들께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칠 플러스 일 볼 베어링 시스템 덕분에 부드러운 회전감이 일품이며 최대 드래그 십팔 킬로그램로 강한 물고기도 걱정 없이 잡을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 스풀과 탄소 섬유 재질로 가볍고 튼튼해 손목에 부담이 없어요. 고객님들의 호평이 자자한 만큼 이 제품으로 낚시의 재미를 한층 더 느낄 수 있답니다. 바다에서의 멋진 순간을 위해 꼭 필요한 아이템이에요. TSURINOYA 엔에이 스피닝 낚시 릴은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최대 드래그 파워가 십이 킬로그램이라서 힘든 낚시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어비 오 점 이 일 덕분에 미끼를 쉽게 조절할 수 있어요. 여러 모델이 있어 선택의 폭도 넓고 특히 바다에서의 낚시에 적합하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사용 후에는 부드러운 회전감이 느껴져 전반적으로 품질이 뛰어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낚시를 좋아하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